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무나 뻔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고난 당할 때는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뭐 신앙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도 고난 당할 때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 신 앞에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는 것은 당연한 할 텐데, 이 즐거울 때 찬송할 수 있는 것, 이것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뻔한 것 같고 당연한 것 같은데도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믿음의 백성들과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하는 것은 보편성입니다. 인류가 가지고 있는 그 근본 속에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하나님을 찾게 만드신 그런 그 흔적이고 증거이기 때문에 온 이 지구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고난당할 때 신께 부르짖습니다. 아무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즐거울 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즐거울 때 노래 부르는 게 아니라 즐거울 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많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찬송은 뭐 자기 마음에 이렇게 내켜야 찬송을 하지, 자기 마음에서 동해야 노래가 나오는 거지 하면서 <coughs> 자율에 맡겨둔다는 거예요. 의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자기가 원할 때 찬송하는 거지 강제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고난당할 때 기도하는 것은 막지 않아도 기도하지만 즐거울 때 찬송하는 것은 자기가 옵션인 것, 선택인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을 살아오면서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 하나님께 가장 가까웠던가? 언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그런 기쁨이 넘쳤던가? 저는 언젠가도 말씀드렸었습니다. 목회자의 자녀로, 목, 아버지가 목사인, 할머니가 권사님이고 온 집안이 다 예수 믿는 그런 집안에서 예배가 일상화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럴 때는 하나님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특별하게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일상이었습니다. 근데 군대 가서 유격훈련 받다가 예배를 못 드리게 되니까, 유격훈련 기간 동안 야외에서 예배 처소가 없잖아요. 훈련 중에 누가 텐트 쳐놓고 거기서 예배 드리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지휘관이라면 그런 부대는 축복받은 부대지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험악한 훈련 받으면서 그 몸이 찌들, 피곤에 찌들어 있는데 고생하는데 예배 드릴 겨를과 생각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잘 됐다 생각했어요. 합법적으로 예배 안 드려도 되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끔찍이 사랑하셨는지 훈련이 시작하기 한 주 전에 예배당이 완성됐대요. 훈련 장소에 한 주 전에 예배당이 완성됐다니까요. 그것도 미군이 쓰는 그 막사, 옛날 그 뙤약볕 내리치면 그냥 금방 뜨거워지는 그 비닐하우스 같이 생긴 그 쇠로 만든 그 공간을 창고였는데 그 비우고 예배 장소로 마련해가지고 바로 저 앞기수는 예배를 못 드렸대요. 그런데 제가 들어가니까 하필이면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 처음에는 신경질이 나더라고요. 아니, 좀 합법적으로 그 목사 아들이어가지고 한 번도 고삼 때 뭐, 뭐 예배 주일을 빠져본 적이 없으니까, 아, 이때 피곤하니까 좀 쉬고 싶은데 하나님은 저에게 예배 처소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걸 평생 잊지 못합니다. 사람이 잘 나갈 때 찬송할 것 같잖아요. 잘 나갈 때, 행복할 때, 즐거울 때 늘 기도하고 하나님과 가까울 것 같은데 사람은 그렇지 못합니다. 아시잖아요. 마음 편하, 편해지고 또 상황이 좋아지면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딴 생각하고, 딴 생각합니다. 이게 교회가 가장 성장하고 열심을 다하고 정직했을 때가 언제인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핍박받을 때였습니다. 예배 드린다고 바깥에서 총 들고 있을 때, 예배 드린다고 모이면 신나 들고 와가지고 불 붙이겠다고 할 때, 그럴 때 신앙이 불같이 타올랐던 거예요. 누구나 예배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아무나 예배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자기가 마음 먹이면 갈 수, 갈 수 있는, 그냥 걸어서 바로 자기 상가 밑에도 예배당이고 위에도 예배당이고 보이는 게 다 예배당이니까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태하고 안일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과 시련이 닥쳐오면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믿음의 불순물이 제거되고 믿음이 더욱더 자라게 되는 거예요.
문제 없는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가만히 보시면 문제 없다 할 때 한번 터지면 어떻게 되죠? 크게 터지는 거예요. 문제 없다, 문제 없다. 거짓 선지자들이 주 단골 메뉴였습니다. 어, 이스라엘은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너희들은 안전하다, 안전하다. 하나님께서 말하셨습니다. 악한 영이 그들의 입에다가 그 말을 넣어준 거라고. 문제 많은 것은 사실은 문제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아시잖아요. 우리가 걸리는 많은 질병 중에 상당수가, 많은 부분이 사실이 아닌데 생기는 병이라. 사실이 아닌데, 없는데 그렇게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거라고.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보다는 성공과 번영의 순간이 더 어려운 거죠. 어려울 때 형통할 때가 더 위험하기 때문에 야고보 사도는 환난과 시련을 극복하고 이겨낸 사람들은 많다. 그러나 편하고 좋을 때 이겨낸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 해서 즐거울 때 찬송하라. 아멘. 즐거울 때 하나님을 찬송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즐거울 때, 편하고 좋을 때 이겨낸 사람이 많지 않다. 이 말이 조금 더 거슬리긴 합니다, 사실은. 그렇죠? 그거 즐거울 때 편안할 때를 이겨낸단 말인가? 왜? 즐거울 때는 즐겨야지. 편안할 때는 편안하게 쉬어야지. 왜 싸워, 싸우라고 하는 말, 이겨낸다고 하는 말인가? 악과 싸워 이겨야지. 즐거운데 일부러 인상 쓰고 있으란 말인가? 위선 아닌가? 상황이 어떻든 무조건 고행을 일삼으란 말인가? 뭐 고난당할 때 기도하고 즐거울 때 찬송하고, 이것을 만약 의무라면 이것은 고행을 일삼으라고 하는 말 아닌가? 마땅히 즐겨야지. 인생 중에서 즐거운 때가 많다면야 모를까? 성경에도 젊을 때 즐기라고 하지 않았는가? 전도서 십일 장 구 절 말씀, 새번역 성경. 젊은이여, 젊은 때에 젊은 날을 즐겨라. 내 마음과 눈이 원하는 길을 따라라. 아, 이렇게 하지 않았는가? 새번역만 그런가 봐서 한 번 더 다른 성경을 찾아봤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청년이여, 젊음을 마음껏 즐겨라. 아직 젊었다는 것을 기뻐하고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든지 해라. 아, 이렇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그런데 왜 저, 그날을 마음껏 즐기지 못하고 어, 즐거울 때 즐기라고 하지 아니하고 찬송하라고 하십니까?
근데 그 후반부, 새번역 성경 전도서 십일 장 후반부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다만 네가 하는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만은 알아라. <laughs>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껏 해라. 즐거울 때 즐거워, 즐거워라. 그렇지만 그 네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은 알아라. 요것만은 기억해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범위 내에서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즐겨야지, 그거 다 버리고 울타리 넘어가면 구덩이에 빠지게 된다. 심판받게 된다. 죄 지으면 망한다. 죽을 수밖에 없다. 병 주고 약 주는 것도 아니고 이왕이면 마음껏 즐기게 하시지. 화살처럼 날아가는 인생인데 어쩌다 한번, 그것도 길지도 않은 행, 않게 행운처럼 찾아온 즐거움을 포기하라는 말인가? 순간의 쾌락을 찾아서 불나방처럼 헤매는 것도 아니고 즐거운 때 잠깐 즐긴다고 뭐가 문제될 게 있겠는가? 눈물 겹도록 푸르른 시절, 눈부시게 반짝거리고는 다시 돌아올 수 없기에 젊음의 시간, 청춘의 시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우리 민태원이라고 하는 분이 썼던 이 청춘 예찬, 여러분 국어 시간에 아마 이렇게 많이 외웠을까요? 우리는 고등학생 때 그 청춘 예찬을 읽으면서 아무런 감동이 없었습니다. 아, 참 잘 지었다, 뭐 잘 썼다. 어른들이 생각하기에 대단해서 국어책에다가 넣어놨을 텐데 청춘을 살고 있었던 우리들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냥 국어 시험에 나오니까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맞기 위해서 달달달달 외웠지요. 외웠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무나 잘 아는 청춘, 이는 듣기만 하여도 가슴이 설레는 말이다. 청춘, 너의 두 손을 가슴에 대고 물방아 같은 심장의 고동을 들어보라. 청춘의 피는 끓는다. 끓는 피에 뛰노는 심장은 거선의 기관과 같이 힘있다. 이것이다. 인류의 역사를 꾸며 내려온 동력은 바로 이것이다. 이성은 투명하되 얼음과 같으며 지혜는 날카로우나 갑속에 든 칼이다. 청춘의 끓는 피가 아니더면 인간이 얼마나 쓸쓸하랴. 얼음에 쌓인 만물은 얼음이 있을 뿐이다. 초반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겁니다. 즐겨도 될 것 같습니다. 마음껏 즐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어떻게 즐길 수 있겠습니까? 즐거움을 제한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더 나쁜 아버지이실 것입니다.
그렇죠. 즐거움을 제한하려고 한다면 그래서 오히려 더 나쁜 것이죠. 그런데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배부르면 사람들이 엉뚱한 짓 하기 때문에, 좀 편안해지면 하나님 금방 잊어버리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순간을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영 다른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안 그럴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멀쩡해 보이는데 그렇습니다. 하나같이 그렇습니다. 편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더욱 찬송해야 된다. 사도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찬송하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고난이, 진짜 적은 고난이 아니다. 평안이다. 즐거운 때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은 누구나 다 겸손합니다. 다 겸손합니다. 왜요? 시작은 초라하고 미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자동차 창고, 거기에서 컴퓨터 회사가 시작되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허름한 창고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구글이 시작될 때 어마어마한 곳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공산당, 중국 공산당 지금 일억입니다. 당원들이 일억 가까이 됩니다. 시작할 때 열세 명이었습니다. 열세 명이었다니까요. 시작할 때 규약도 엉성했습니다. 없었습니다. International Communism, 코민테른의 한 지부에 속해 있었습니다. 삼 년 뒤에 수천 명의 공산당원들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농촌으로 쫓겨 들어간 거죠. 원래 프롤레타리아 혁명은 도시의 빈민들을, 동시에 도시의 노동자들을 일으켜 세워가지고 계급을 타파하고 평등사회를 구원하, 구현하자, 이게 공산주의 사상이었습니다. 근데 중국 공산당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미약했다니까요. 미약한 것을 드러낼수록 영광스러워지는 거예요. 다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이 술술 풀리고 형통한 날이 계속되면 생각이 사방으로 튑니다. 우쭐대고 자랑하고 자아도취에 빠지고 자신을 높이고 엉망이 되는 거죠. 사울 왕이 그랬습니다. 사울 왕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었는데 그는 생각보다 빨리 무너졌습니다. 즐거운 일을 만나면 기쁨에 도취해서 하나님을 잊게 된다라고 하는 좋은 표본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잊습니다. 죄성이 가진 특징입니다. 잘 잊는 것. 특히 은혜를 잘 잊습니다. 죄인의 특징은 잘 잊습니다. 배부르면 망각 증세가 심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배 교회 지도자들은 망각, 게으름, 무지, 이 세 가지가 삼 대 악이라 그랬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망각입니다.
제일 첫 번째 큰 죄가 망각이고 그 다음에 게으름이고 그 다음에 무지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것은 배은망덕한 악덕이다. 악한 영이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도록 한다. 하나님께 대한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죄, 망각의 죄, 배은망덕의 죄다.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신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바로의 군대를 따돌리고 홍해를 육지처럼 건넜습니다. 이 사건은 주변에 있는 모든 민족이, 그 당시에 민족이라고 이름 붙은 모든 민족들은 큰 뉴스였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성경의 표현을 빌리자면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 간담이 녹았더라. 간담이 녹았더라. 정신을 잃을 정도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엄청난 기적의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었더라는 것이죠. 오래 걸리지도 않았죠. 우리 출애굽기, 민수기 같이 보셨잖아요. 고난 당할 때, 지난 코로나 시작할 때 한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했는지 쭉 계속 한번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그때 설교를 한번 쭉 보십시오. 사흘 만에, 사흘 만에 잊어버렸습니다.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홍해에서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이, 이 인류 역사상 한 민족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 당사자들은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물이 부족해지니까 도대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것이 뭐냐고 떠들기 시작했죠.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망각할 때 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경고했죠. 신명기 팔 장 십사 절 표준 새번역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화면에 읽겠습니다. 혹시라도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당신들을 이집트 땅 종살이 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주 당신의, 당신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아멘. 아멘. 당신들을 이집트 땅 종살이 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예배는 기억입니다. 신앙은 기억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젊은 부부들이요, 자녀들 코로나 염려하지 말고 주의 전에 올라갈 수 있도록 어렸을 때부터 손잡고 함께 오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춘기만 돼도, 미혼 일곱 살만 돼도 자기 생각 가지고 자기 고집 가지고 인터넷으로 편안하게, 스마트폰으로 편안하게 예배 드릴 수 있는데 뭐 하려고 교회로 가느냐고. 지금 페인트 칠해놔가지고 삼 개월 동안 이제 문 가을 겨울 시작할 때까지 저렇게 항상 열어둬야 되는데, 뭐 하려고 불편하게 그렇게 교회를 가냐고. 구월 더위가 얼마나 뜨거운데 습기 나가지고 찍찍한데 그냥 집에서 에어컨 틀고 그리고 파자마 얇은 반바지 입고 편안하게 누워서 음료수 마시면서 그리고 부엌 일 해가면서 소리만 들으면 되지. 뭐 하려고 성전에 오르느냐. 틀림없이 그렇게 말할 거라는 것이죠. 예배는 뭐라고요? 기억입니다. 신앙은 기억인 것이죠. 교만한 마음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망각할 때 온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행하신 구원을 감사함으로 기억하는 것, 이것이 예배이고 이게 신앙이고 이게 믿음인 거지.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더 중요합니다. 받은 은혜를 간직하는 것, 기억하는 것, 마음에 새기는 것. 그래서 너는 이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 영혼의 심비에 새겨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유다지파 자손 갈렙은 사십 년이 지나도록 네가 밟은 땅을 주리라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다가 마침내 그 땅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이 말씀 마음에 새기셔서 약속하신 땅의 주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모든 피도, 피조물의 마땅한 의미, 의무이며 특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지음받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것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지어진 백성이라. 찬송은 우리의 사명이고 본분입니다. 자기가 기분 좋아서 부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 드리기 전에 분위기 잡으려고. 그래서 준비 찬송 몇 장 하시겠습니다. 제가 그 말 절대 써는 안 된다. 쓰지 마라. 무슨 준비 찬송이냐. 예배를 준비하고 시동 걸기 위해서 찬송 부르는 것 아니다. 또 부흥회 할 때 꾸벅꾸벅 졸고 있으니까 사람들 깨우려고 큰 소리로 부릅시다. 그게 찬송 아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데 쓰여져야 한다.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는 인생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 구원의 목적을 이탈하여 살아가는 것이기에 찬송하라 명령하고 계시는 겁니다. 찬송은 마땅히 할 바입니다. 진짜 믿음, 참된 신앙은 인생이 잘 나갈 때 어떻게 하느냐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잘 풀리고 잘 나갈 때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찬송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 마스크 썼다고 찬송 소리가 작아져서야 되겠습니까? 마스크를 뚫고 하나님께 찬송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이 없기 때문에 즐거운 것이 아니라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즐거운 것입니다. 즐겁다라고 하는 말은 육체적인 쾌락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생각적인, 이성적인, 지성적인 그런 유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항일 독립운동을 하셨던 사모님이신 안이숙 여사가 가장 즐거웠던 때가 언제였느냐고 질문하니까 평생을 일본에 항거하면서 항일 독립투쟁하면서 감옥에서 대부분을 보냈는데 언제 즐거웠습니까? 즐거울 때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사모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내가 가장 인생에 있어서 즐거웠을 때는 머리털도 빠지고 눈도 얼어붙고 이빨도 흔들리고 썩은 사과 한 조각이라도 실컷 먹어보았으면 좋겠다 싶었던 평양에 수감되었던, 일제에 의해서 평양 감옥에 수감되었을 때 그때가 제일 나는 즐거웠다. 아멘. 코로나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즐거움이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즐거운 자는 찬송할지니. 찬송은 영적인 언어입니다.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에까지 영향을 미치죠. 악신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취하여 손으로 탄즉 악신이 떠나갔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찬송이 악한 영을 몰아나게 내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찬송 힘차게 부르면 악한 머리를 막 짓누르고 있는, 심장을 막 옥죄오고 있는, 요즘 그런 사람들이 많답니다. 어, 숨이 막 안 쉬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 백신 주사 후유증 아닌가, 이상 증세 아닌가 해가지고 조금만 가, 가슴이 좀 답답하면 막 저기 병원에 가려고 하고 그런 마음이 든다는 것이죠. 죽음의 골짜기, 시련의 골짜기에서 찬송이 터질 때 지옥의 권세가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 군병들에게 찬송은 사탄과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는 강력한 무기이며 우리를 새롭게 하는 영적인 원동력입니다. 찬송 부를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찬송 부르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밤중에 찬송 부를 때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매인돼서 풀려났습니다. 찬송이 성하는 교회, 찬송이 성하는 국가, 찬송이 성하는 민족, 찬송이 성하는 가정 반드시 흥왕하게 되어 있습니다. 찬송이 쪼그라들고 큰 소리로 대화도 못하고 찬송도 못하고 기도도 못하고, 그렇죠? 나라에서 방역 지침으로 교회에서도 큰 소리 내지 마라. 마스크 쓴 김에 조용히 그냥 목사님이 찬송하는 거 듣기만 하라.
그게 뭐, 뭐 차이가 있느냐고. 네가 안 불러도 더 아주 베테랑들이 연주 잘해가지고 아주 화려하게 웅장하게 그렇게 대신 찬송하면 되지 않느냐고. 현악기로 대신하라고. 목소리로 하지 말고. 그렇게 말할 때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찬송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성품과 기이한 행적을 선포하고 자랑하고 선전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영광과 권능과 능력과 지혜를 높이는 것이다. 찬송은 하나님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과 영광을, 그분이 하신 광대한 일을 자랑하는 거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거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거다. 하나님은 찬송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찬송하는 교회, 찬송하는 백성은 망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기쁨이 찬송하는 교회를 만들지요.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슴 속에, 지금 영상을 통해서 가정에서 이 예배를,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도 똑같이 그리스도 예수가 얼마나 좋은 분인지 가슴 속에 느껴지고 영원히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불러일으켜 주셔서 찬송하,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를 만난 기쁨이 찬송의 도화선이 되어서 우리 주 하나님을 기쁘게 찬송하십시오. 항상 찬송하십시오. 힘있게 찬송하십시오. 찬송하면 행복해집니다. 찬송하면 즐거워집니다. 찬송의 열정을 회복할 때가 되었습니다. 전심으로 찬송하십시오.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평생 여호와를 송축하십시오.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모든 심령들에게, 가정에게, 교회에게, 이 민족에게, 열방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